안녕하세요, 세티.
안녕하세요.
왜 안 반겨요?
왜 안 반겨주기?
<laughs> 빨리 가자. 밥 먹어자. 밥 먹어자. 밥 먹어. 어? 밥 먹어자. 왜? 아니 자꾸 왜 이렇게 싸해요? 아니 오늘 왜?
뭐가요? 아니에요.
자기야 OOTD가 뭐야 오늘?
아, 오늘 클럽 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프숄더 다시 이렇게.
어? 아니 안 추워? 그러고 다닐라 거야?
추워. 클럽 룩이 오늘 클럽 갈 거거든.
아니 너가 왜 갑자기 클럽 가?
너 갔다 왔잖아.
그냥 갔다 온 거지.
넌 되고 난 안 돼?
어?
넌 되고 난 안 돼?
아니 나는
이렇게 흔들어야지. 언제 이렇게.
응? 너 그거 타, 나 이거 탈래.
어, 왜? 아, 작업전용이네.
<laughs> 아니 자기야.
아, 왜?
아 내가 클럽 간 거는 그냥.
나 할 말 많아.
응?
너 어디 나 몰래 클럽 가고 하는 거 너 조심해.
응. 응. 왜?
나한테 다 말라. 너 모르지?
근데 나는 너한테 말하고 갔잖아.
말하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황당해가지고 나 진짜 어이가.
어. 맛있는 밥을 먹자. 미안해.
그래, 밥 사줘서 다행이다.
소영이가 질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좀 가라앉고 <laughs> 밥 먹으러 갔는데 이렇게 좀 하고 다니면 안 돼.
너 이게 오해가 생겼어.
아니 그거 안 하고 밥 먹으러 가자.
그래.
그만하고 클럽 룩이 아니라 여기 클럽이 아니잖아. 또 이렇게 하고 보는 거야, 수연아.
너가 했잖아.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아니 왜 자꾸 오프숄더를 내리려고 하냐고. 한 3개 시킬까?
세 개?
어.
왜?
어?
왜?
아 미안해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기가 나한테 클럽을 갈까?
응.
친구들이 외국인이었잖아.
맞아요.
친구들이랑 이제 클럽 갈까? 이렇게까지 말했잖아.
응.
거기에 대한 내 대답은 이제 했어. 뭐 마음대로 해.
응.
뭐 가고 싶으면 가고. 왜냐면 외국인 친구들이니까.
응.
근데 클럽에 도착했단 말 없이 울고 있는 거예요.
일단 밥 먼저 시키자. 어. 뭐 해줄까, 수연아?
어, 물 좋아하지 당연히.
<laughs> 말투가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말을 했어요. 벤이랑 끼리라고 외국인 친구거든요. 근데 한국에 왔으니까 이제 클럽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가는 거를.
걔네가 클럽
노래 때문에 좋아한대요. 근데 이제 거기를 본영이가 데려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보고 클럽 어디 아는 데 있니요? 그래서 아, 우리 사귄 지가 6년인데 내가 <laughs> 가봤겠냐고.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야. 시간 안에 있나?
유명하잖아.
아, 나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모른다 했죠. 갈까? 이러더니 갑자기 연락이 한 3, 40분 동안 안 돼요. 10분에 한 번씩 막 5분에 한 번씩 되다가 갑자기 3, 40분? 아, 클럽을 찾고 있구나. 근데 갑자기 여기 노래 좋다. <laughs> 벌써 클럽이야. 이 사람 뭐야? 장점이 이렇게 올라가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맛있는 거. 빨리 먹고 스트레스 풀어. 그래서 그 클럽에 예쁜 사람 많았어? <laughs> 궁금해서.
아니 없어. 자기가 제일 이쁘지. 자기만큼 이쁜 사람 하나도 없어.
아, 맛있겠다.
음. 오, 양 많은데? 생각보다.
저희가 주문한 것도. 오, 한번 먹어보자. 나 파스타 먹고 싶었는데.
아 진짜?
응, 오늘.
아 진짜 고소해. 전국 내대라 생각하지 말고. 맞지? 그냥 크림 리조또? 맞지?
조화가 딱이라. 그치?
음.
이게 자꾸 이렇게 올라가지? 먹으면서? 내려야 되는데.
어어어.
<laughs> 우리는 수성플레이스 왔어요.
뭐라고? 어디서 왔다고?
수성플레이스요. 뭘 봐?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귀여운 코딱지. 이게 원래 이거거든?
응.
이렇게? 원래 이거야. 이렇게.
이쁘네.
클럽 가야지, 나도. 나도 갈 거야. 너한테 말 안 하고. 추워요?
아니야, 아니.
너 어디서 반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내가 클럽 가든 어디 가든 걱정 안 되잖아. 맞지?
걱정이 안 되냐고?
응, 안 되지 않아?
되지, 왜?
아, 연락 잘 됐잖아. 솔직히 까놓고 말하자.
솔직히 까놓고 말해, 진짜로?
응, 응.
진짜 까도 돼? 카톡 까도 돼? 잘 됐다는 기준이 뭔데?
카톡 잘하고 어디 간다 하고.
아니, 클럽에 갔잖아.
응.
난 그게 문제인 거지. 나한테 간다고 말하고 도착했다는 말도 없이 그냥 쏙 들어가서 놀고 있었잖아.
그거였어? 그게 핀트였구나. 근데 끼리랑 데니 너무 좋아했어.
홍대에서 무슨 뭔 일 있었다며.
당근포차 앞에서 끼리랑 데니 있었는데 데니 화장실에 갔었을 거야. 끼리랑 둘이 있었는데 술 엄청 취하신 여성분이 같이 우리랑 뭐 이태원 가자고 하는 거야.
아, 진짜로?
마음 하셨나 봐. 하고 친구들이 택시 태워서 보낸 거야.
아. <laughs> 나도 클럽 가도 돼?
자기 도쿄에서 갔다 왔잖아.
아.
난 그래도 아무 말 안 했잖아. 한국이 아니라 외국에서 갔다 왔잖아.
효지 언니랑 갔을 때 브이로그를 찍었어야 됐는데 둘 다 영상 찍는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 이번엔 진짜 쉬는 여행이 되자 해서 카메라 아예 냅두고 진짜 편하게 다녔거든.
그래서 클럽 가서 좋았어?
아, 맞다.
<laughs>
뭐야. 효지 언니 덕분이지.
맞아.
언니랑 이제 원래 알던 사이였고 그래서 저도 이제 알게 돼서 1이랑 또 보노랑도 이렇게 알게 되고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이런 식으로 만나는 것도. 대박이다 요즘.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넌 다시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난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아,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laughs> 진짜 안 해도 돼.
응?
내려. 아니 나는 이제 그거지. 그래, 나랑 2년 사귀면서 가보고 싶을 수도 있지.
아니야, 가고 싶어서 간 건 아니었잖아. 애들이 가고 싶어 하길래 간 것뿐이지 내가 가고 싶은 건 아니야, 진짜로.
아, 클럽을 가면은 좋은데. 아니 좋지 않지 솔직히.
응.
나한테.
아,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